강남 팔 학군이 그럼 과연 많이 가냐? 근데 요즘에는 이제 내신 비중이 많이 커져서 수시가 많아지니까 오히려 강남 팔 학군을 가는 걸 고민하는 사람도 있는 거야. 갔는데 너무 애들이 다 열심히 해가지고 내 내신이 떨어지면 어떡하냐? 라는 거에 대한 걱정도 많아.
아, 오히려 상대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를 가는 건 그냥 환경 조성이야. 대치동의 그 저, 저 학교에 한 반에 오십 명이야. 이런 오십 명이라니까 지금.
지금, 지금은 안 그렇잖아. 지금도?
어. 근데 어느 동네가 한 반에 오십 명이야.
요새 안 그러죠.
없어.
근데 오십 명이면 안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모-, 모르는데, 근데 이제 많으면 어쨌든 간에 아이들이 생활, 생활하기엔 더 낫겠지 하는 생각이 들지.
아.
뭐 애들 별로 없고 한 동네에 가서 뭐 골목길에서 뭐 축구하고 있는 애 한두 명 있고 이러면 썰렁한 거랑 애들끼리 맨날 삼삼오오 다니면서 이렇게 학교를 다니는 거랑은 분위기 자체가 다르다는 거지. 그래서 나중에 이제 집값이 평가될 때 그 이유를 드는 거지. 예를 들어 주식과 같아. 예를 들어 주식과 같아. 주식가가 오르고 나니까 이유를 붙이는 거랑 똑같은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음. 그때는 비슷했어.
주식 얘기를 계속 붙이시네요, 뒤에.
그렇지.
<laughs> 무조건.
<laughs>
본업이 주식뿐이야.
결과는 주식. 트레이더예요, 트레이더 직업이.